<laughs> 유튜브에 녹화 중이야. 야, 봐봐. 부분부정과 전체부정이 있는데요. 이거 설명드릴게요. 봐봐. 일단, 이거만, 이거 하면, 이게 다 해야 되나? 네, 다 하자, 다. 네. 이걸 설명할게요. 야, 둘 중에 둘 얘기할 때, 다시, 둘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전체 긍정을 먼저 보겠습니다. 전체 긍정. 둘 다는 뭐죠? 둘 다.
음,
Both죠. 그치? 세 명 이상일 때 모두 다는 뭐지?
All,
All 또는 뭐 every 이렇게 들어가지. 이거 이해되지? 전체 부정 해볼게. 전체 부정. 둘 다 아니야. 그 뭐니? 아까 했던 건데.
Either,
Neither. 그죠? Neither죠. 둘 다 아닐 때. 셋 이상일 때 전부 아니야.
네,
No나 none이야. 대명사만 얘기하는 거야. 대명사. 그치? 그 no one came 하면 아무도 안 왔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네, 부분 부정, 부분 긍정 들어가겠습니다. 부분 긍정. 둘 중에 하나라고 할 때는 뭐죠?
One,
둘 중에 하나. One을 쓰기도 하고요. Either를 많이 써. 둘 중 하나. Either죠. 그 다음에 몇몇 일부분 할 때 긍정일 때 뭘 써? Some을 쓰지. 근데 하나가 빠졌지. 뭐가 빠졌니? 전체 긍정, 전체 부정, 부분 긍정, 뭐가 빠졌어?
부분,
부분 부정이 빠졌지. 얘 플러스 얘 플러스 부정어가 붙으면 뭐야? 부분 부정이야. 이것만 이해하면 돼. 말 어렵지? 예문을 더 줄게 봐봐. 이거 이해되니?
네.
물론 쌤 집어넣으시고 다 외워서 안 하겠습니다만 집어넣으시고 예문을 알려줄게. Neither of them came. 이런 문장이 있고요. 그 다음에 both of them didn't come 있고, 그 다음에 either of them didn't come 있다고 쳐보자. 네, 해석해 보겠습니다. 일단 neither of them, 여기부터 해볼까? Neither of them. 그들 중에 한 명 어떻게 해석해야 돼?
그 둘 다 오지 않았다.
정확히 해석하면 그들 중에 둘을 빼고 둘만 하겠습니다. 네, 왜냐면 이 친구는 많이 연습했던 거거든. 해볼까? 그들 중
전 둘 다
그들 중,
정확히 해석하면 그들 중에 either는 둘 중 하나지.
네.
어떻게 해야 돼? 그들 중에
그들 중 한
한 명만
한 명
명 오지 않았다.
딱. 그럼 위에는 어떻게 할까?
어,
그들 중
그들 both는 둘 다지.
둘 다 오지 않았다.
오지 않았다. 그럼 이게 몇 명 온 거야?
거기는 아무도 안 왔다.
아무도 안 온 거고, 여기는 한 명 온 거고, 여기는 neither of them didn't come.
한 명 왔어.
그러면 neither이 네.
Neither가 둘 다 아니라고 했지. 그러면 뭐야? 그들 둘 다 오지 않았다.
나
네, 그럼 둘 다 안 온 거네?
네.
그러면, 근데 봐봐. 이제 바꿔보겠습니다. Either가 뭐라고요? 아까 말했던 전체 표현 플러스 부정은 뭐라고 했지? 전체 표현 플러스 부정은 뭐라고 했어? 부분부정이라고 했지?
네.
그들 둘 다 집합이 두 명이야. 그들 둘 다 오진 않았다가 아니라 그들 둘 다 오지는 않았다. 무슨 말인지 알겠니? 부분만 부정하는 거야. 몇 명 온 거죠? 한 명 온 거야. 밑에는 그들 중에 한 명도 오지 않았다. 뭐지? 둘 다 안 온 거야. 의미 바꾼 거야, 얘들이. 뭔지 알겠어? 그래서 중요해, 이게. 다시 봐봐. 다시 설명할게. 부정어랑 전체 표현이 붙으면 뭐다? 부부정이다. 그래서 이것을 해석적으로 조합 처음부터 이렇게 된다. 그들 모두가 고등학생이 아니다가 아니라 그들 모두가 고등학생이 아니다. 고등학생이 있고 아닌 사람도 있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봐봐, 이거 조심해봐. 그들 둘 다 개를 기르지 않는다가 아니라 그들 둘 다 개를 기르지 않는다. 몇 명이 기르는 거야? 한 명이 기르는 거죠. 밑에 나는 항상 TV를 안 본다가 아니라 나는 항상 TV를 보지는 않는다. TV를 가끔 보는 거야. 뭔지 알겠지?
네.
그러니까 부분 부정이니까 어떻게 해야 돼? 전체를 놓고 이 부분만 부정해줘야 돼. 다 부정하면 안 돼. 이해되지? 이게 뭐다? 부분 부정이다. 아까도 말했지만 셋 이상일 때는 none, 둘일 때는 neither가 뭐다? 전체 부정이다. 되지? 좀 설명이 길었는데 일단 해보겠습니다. 네, A번 들어가겠습니다. A번 해보자. 해석해볼게요. 하나씩. 오늘 전력도 해볼까요, 지금은? 네.
네.
너는 싸웠었니?
너는 너의 동생
너의 brother와 싸웠었니? 그는 나에게 더 이상 말을 never죠.
그는 never?
하지 않아. 이렇게 된 거죠. 전체 부정이지. 완전 부정한 거지.
네.
그죠? 네. 그 다음에 2번은 에런과 코라가 시험 운전 테스트에 통과했었니?
아론 혼자
어, 통과했대. 그죠? 그 다음에 그들 둘 다 테스트에서 떨어지지 않은 거죠.
떨어지지 않
뭐죠? Neither죠. 둘 다의 부정이니까 neither죠. 그치? 네, 3번. 3번.
나는
나는 생각한다. 컴퓨터 게임이 너에게 좋지 않다고 생각한다.
컴퓨터 게임이 너에게 좋지 않다.
그랬더니 그들 모두가 나쁘지 않아가 아니라 그들 모두가 나쁘진 않아요 라고 얘기한 거지.
타다
뭐야 돼? All.
뭘
부분 부정이지. 몇몇은 교육적이기도 합니다. 게임이 교육적인 게임이 있을까? 네.
있긴 해요.
있긴 해요.
있긴 해.
네, 다음에 우리 중 아무도 과학 선생님을 좋아하진 않는다. 아무도 좋아하지 않는데 우리 중 every 모두가 좋아하는 건데 all 모두 좋아하는 건데 아무도 좋아.
Every, all,
전체를 부정해야 되잖아.
neither,
Neither 둘 중 하나 얘기하는 건데 none이죠, none.
no,
그죠? 우리 중에 아무도 좋아하지 않는 거지, 그지? 전체 부정이죠? 그 아이들 둘 다 버섯을 먹는 걸 좋아하는 것은 아니다. 말 잘 봐. 둘 다 좋아하는 것은 아니다면 뭐야?
부분부정.
부분부정 쓰라는 얘기지? 근데 이건 뭐라고 쓸까? 응? 뭘 쓸까? 부정어 다음에 둘 다를 표현을 써야 될 거 아니야.
어,
둘 다가 뭐지?
either both 쓰고,
Both죠, both. 부정어. Not.
나.
그리고 둘 다 좋아하지 않는다. 좋아하는 애도 있고, 좋아하지 않는 애도 있다. 모든 사람이 유명한 여러 영화 감독이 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그죠? 뭐죠? 3번. 이것도 모든 사람 나와야 되겠지? 모든 사람.
All,
Every one, everybody 써도 되고요. 그 다음에 부정어, not. 이렇게 하면 되겠죠. 모든 사람이 될 수 있는 건 아니다. 될 수 있는 사람도 있고, 될 수 없는 사람도 있다. 돈이 우리에게 항상 행복을 주는 것은 아니다.
Money does not
Does not 항상 always.
always.
해서 이렇게 하면 안 돼. 돈이 항상 우리에게 행복을 주지 않는다. 이렇게 하면 안 돼. 줄 때도 있고, 주지 않을 때도 있다. 이렇게 해야 돼. 그 이야기는 둘 다 재밌지 않다. 이건 둘 다니까 둘 다 부정해줘야 되지.
네,
이제 뭐죠? 둘 다니까 둘의 부정?
not, neither, the,
Neither. Neither of
of, the,
the 아니죠. 맞지?
story, is.
Story is interesting. 이렇게 하는 거지. 그치? 이렇게 하는 이거. 그 다음에, 그녀는 항상 같은 시간에 저녁을 먹는 것은 아니다. 네, 해볼까요?
응, always,
She, not 뒤에 붙어야 돼요. She doesn't
not, doesn't,
always 먹다.
same, 아, eat
Eat 저녁을 dinner.
dinner, same time.
At same time, 야, 이거 전치사를 붙어야죠.
아, 그러네.
At the same time이죠.
At the,
단어를 막 붙이면 안 되고요. 그 상황에 따라서 전치사를 조금씩 붙여줘야지.
네,
그지? 그의 부모님 두 분 다 살아계시지 않는다. 둘 다 돌아가셨다는 얘기지. 네, 해볼까요?
Neither of
Neither of his parents.
have
그죠? 그들 부모 둘 다, 네.
not
Is, not 쓰면 안 되는 게 neither가 부정어야. Neither의 부정어가 있는 거야. 맞죠? Is, 살아계시다, alive. 이렇게 하면 되겠죠. 좀 헷갈리면 안 돼. 부정어를 좀 어려워하는데 헷갈리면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다시.
전체 긍정, 둘일 때 전체 긍정이 뭐라고요? 둘 다. 셋 이상일 때는 모두, 모두. 전체 부정일 때는 둘 다 아니다. 셋 이상일 때는 전혀 아니다. 그치? 부분부정은 둘 중에 하나, either. 몇몇은 some. 그치? 근데 전체 표현과 부분 부정하고 붙으면 뭐라고요? 부분부정. 그치? 마지막 정리, 이거만 이해하면 돼. Either of them didn't come이 뭐라고? 뭐라고 했지? 그들 중에 한 명도 오지 않았다.
오지 않았다.
그 다음에 both of them didn't come 뭐라고 했지?
둘 다 오지 않았다.
둘 다 오지는 않았다. 몇 명 왔다? 한 명 오고 아무도 안 왔다. 이렇게 이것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